7번. 아, 카메라 잡으려고 빨리 빨리 채주세요 지금. 네, 감으세요 그냥.
우와, 크다 이거.
농어 같기도 하고 농어인가 장어인가 모르겠습니다. 장어는 삐꾸통으로 담으세요.
고개를 들어라.
와, 감성돔이다. 오! 감성돔! 빨리 들어뽕 해도 돼요. 오, 사이즈 큰 거 봐.
와.
그대로 놓으세요 바닥에. 오, 그대로 놓. <laughs> 감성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와.
그거 안 풀어도 돼요. 뒤에 그거 제키면 되잖아요. 감성돔. 오, 사이즈 좋은 거. 올해 한 번도 감성돔 여기서 못 잡았는데 드디어 꽉 잠그세요.
야.
감성돔.
지렁이 먹고 나오네, 감생이가.
예. 아, 여기 작년에 3마리 잡았는데 사람들이 안 믿었는데, 자, 민물 장어를 잡다가 여러분들 감성돔을 잡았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삐꾸통에 올려서 재봐야 되겠다. 작년에 3마리 잡았는데 방송에서만 말로만 했었는데 이렇게 또 증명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사이즈도 매우 좋고요. 뭐 3자는 무조건 넘고. 오우, 안 빠져. 이빨을 써야 되나? 이빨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와. 좋다.
오, 빠져라. 오, 안 빠져. 뭐 이렇게 세게.
이거 살려가십니까, 이거?
이거 우리 아우님 드리려면 나 드리고 바다에서.
아, 아니요, 살려가십시오. 이거 아깝네요. 33?
자, 한번 제로에 맞췄습니다. 30, 30, 여기 제 대가리부터 한번 잡아주세요.
36? 36이네. 네, 맞습니다.
36.
36.
와, 36짜리 감성돔. 예, 민물 장어 잡다가 수로에서 나왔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죠? 보십시오. 응. 10번 물고 있는 것 같은데? 10번 있는 거 있어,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있어. 없나? 있는데? 있어, 조그만 거. 뭔지 모르겠는데 조그만 거 있는 것 같아요.
붕어인가? 일단 장어는 장어다. <laughs> 자, 일단 장어는 장어예요. 카메라에 잡혔나요? 자, 여러분 카메라에. 자, 일단 장어는 장어인데 일단 한 마리 10번대 잡혔죠? 예. 요거 바로 방생할 거예요, 요거는. 자, 한 마리 잡혔습니다. 10번대. 9번대도 좀 숙여지는 것 같고. 양 안 돼, 그거. 아. 자, 일단 바로 방생할게요. 예, 아, 4번대죠. 4번대. 예. 아, 저러면 장어인가? 물고 있나? 양 한번 가볼게. 장어 잠깐 있어봐. 그렇습니다. 오, 씨알이 좀 커요. 이게 뭔가 모르겠는데 씨알은 큽니다. 여기서 나오고 깜짝 이쪽인데. 오, 장어인데 괜찮아요. 여기서 나온 거 치고는. 자, 여기서 나온 거 중에, 자, 장어 한 마리 일단 보여드리고, 오면은 꼬기 전에 풀을게요. 이거 다음 죽으니까. 뭐가 조그만 게 걸려있는 것 같은데 없나? 뭐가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뭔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작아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가 있기는 이봐. <laughs> 재빈씨가 보면 기급할 사이즈. 자, 50g. 너무 작아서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자, 뽕돌 사이즈하고 똑같습니다. 뽕돌보다 조금 더 두껍네요. 요런 거 나옵니다. 주종이 요런 거. 그냥 마리수 보여주는 것이에요. 요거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 이거? 이거 장어인가? 네, 장어가 또 달려있네요. 자, 너무 작아서 <laughs> 입질도 안 하는 장어. 자, 카메라에 잡혔나요? 잠깐만요. 내가 또 가봐야 돼. 자, 카메라에 잡혔나요? 네, 잡혔죠? 요거 2번 때 이렇게 전진했으면 이거는 붕어나 뭐 농어나 장어 같기도 한데, 장어 조그만 거. 힘쓴다. 이게 붕어, 뭐 장어 아닌 것 같은데. 장어인가? 장어 맞네. <laughs> 아유, 볼펜 길기는 엄청 길다 이거. 아, 이거 좀 아깝다. 삼촌들한테 인사 한번 하자. 오, 잠 왔어 대꾸리. 안녕하세요. 이제 지금 눈 감고 있어요. 삼촌들 안녕. 저 대꾸리예요. <laughs> 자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렇게. <laughs> 자고 저한테 귀찮게 하면 이런 소리 냅니다. 해요. 잠깐만 7번 대 일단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조그만 게 있긴 있는데. 자, 이거 카메라 일단 잡고 방생 바로 할게요. 카메라 일단 내가 편집하려면 이게 확인이 되어야 되니까. 자, 또 걸었어요 여러분. 아, 요거 굽기도 애매하고 안 굽기도 애매하고. 방생할까요? 방생해야 되겠어요? 굽기도 애매하고. 포도 바로 카메라에 잡아놓고 방생 바로 할게요.
자, 9번대 물은 것 같죠? 갔다 오겠습니다. 9번대가 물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안 물었다면 저 터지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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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한 250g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떠, 근데. 뭐가 이상한데? 물에 떠야 되는데, 이 정도면. 원매 겁나 늦게 뜨네, 이거. 원매 쬐까네. 짜증나. 자, 카메라에 담아놓고. 길기는 또 엄청 기네요, 근데. 카메라에 담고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일단 카메라에 담아야 되니까 담아놓고. 자, 카메라에 잡혔죠? 예, 카메라에 잡혔으니까 방생할게요. 저것도 나중에 아이고, 10분 대 내가 하기 싫은데 또 저기 물고 또 아유, 이 잔발이 너무 아유 귀찮아. 안 잡기 싫은지. 이러면 또 바늘 달아서 또 한번 또 던져야 되잖아. 아유, 귀찮아. 자, 볼펜 한 마리 또 요것도 자, 영상에 <laughs> 남겨놓고. 자, 잡혔나요? 아이고, 잘 안 잡히네. 자, 10번대. 자, 잡혔죠? 장어. 자, 10번대.